네, 오늘은 집 근처 공원으로 산책을 나왔습니다. 농구장, 그 다음에 야구장, 그 다음에 풋볼 할 수 있는 곳, 그리고 아이들의 놀이터가 있네요. 저도 여기는 처음 와보는 곳인데 여기 오리도 있네요. 여러분은 머리가 복잡할 때 어떻게 생각을 정리하십니까? 제가 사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산책입니다. 이 산책을 통해서 아무 생각이 없는 그런 단계로 접어들면 머릿속이 깨끗해지고 맑아지고 그런 상태에서 새로운 생각을 집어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사실은 머리가 많이 복잡하거든요. 한 1시간 이상 좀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Hi there. 한 40분 정도 걸었는데 7,000보 정도밖에는 못 걸었어요. <laughs> 미국에 와서 가격이 싸니까 골프를 자주 치게 됐거든요. 한국에서 들어가는 비용의 5분의 1? 그래서 18홀을 다 걸으면 한 15,000보 정도 걷더라고요. 5일 동안 제가 연장으로 걸었더니 몸무게가 확 빠졌어요. 축하해주세요. <laughs> 그런데 5일 연장으로 걷고 나니까 이 다리에 문제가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좀 무리가 갔는지 한 일주일 동안 또 쉬었어요. 그러더니 체중이 다시 올라갔더라고요. <laughs> 어쨌든 이렇게 걷고 나면 참 기분이 좋습니다. 여러분도 머리가 복잡할 때는 딴 거 하지 마세요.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걸으세요. 뭐 뛰는 게 더 좋다고요? 아유, 50 이상 저처럼 이렇게 이게 나이가 먹을수록 뛰는 건 오히려 안 좋아요. 산에 막 그냥 뭐 올라가는 사람들이 있는데, 제 친구 중에도 있어요. 전국에 뭐 100대 명산인가 거길 다 도전하겠다고 지금 열심히 하는데, 부럽긴 하지만 한편으로는 제가 그 친구 도가니가 걱정돼요. 도가니가. 어? 운동 안 하시던 분들은 너무 갑자기 운동하시려고 하지 말고 저처럼 이렇게 산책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사실 뭐가 좀 복잡하냐, 솔직히 좀 털어놓자면, 얘기가 좀 길어질 것 같으니까. 사실 제가 2021년도에 추진하던 사업이 엎어졌어요. 저로서는 굉장히 신경을 쓰고 또 굉장한 또 희망과 꿈을 갖고 시작한 사업인데, 주변의 여건상 계속 추진할 수가 없게 됐습니다. 처음에는 화도 났고 분노하기도 하고 또 그 다음에 뭐 원망스러운 그런 사람들도 떠오르고. 그런데 그 제 사업이 엎어진 근본적인 원인은 딱 하나더라고요. 바로 접니다. 저. 모든 게 잘못됐을 때는요, 그 원인을 저에게서 찾아야 돼요. 그렇다고 자기 자신을 블레임하라, 자기 자신을 막 원망해라, 스스로를 막 깎아내려라, 그런 뜻은 아닙니다. 하지만 그 모든 결정을 제가 했기 때문에 주변에 벌어진 환경 탓으로 돌릴 수는 없는 거거든요. 어쨌든 그로 인해 며칠 좀 머리가 아팠는데 그냥 전 싹 잊어버리기로 했어요. 그래서 저도 머릿속에 복잡한 내용들을 지금 싹 비우고 산책을 하면서 제가 딱 하나 떠올랐던 아이디어가 있어요. 그걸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. 저는 이번 금요일 날 비행기를 타면 토요일, 일요일 새벽에 도착을 합니다. 그리고 14일 동안 자가격리에 들어가죠. 이 기간에 자가격리 3번 하는 사람 그렇게 흔치 않을 겁니다. <laughs> 그렇게 14일간 제가 2번의 자가격리를 해봤는데 이건 사람이 할 짓이 못 돼요. 한 태반은 그냥 잠만 잡니다. 그러다가 나를 깨우는 거는 이 스마트폰이에요. 스마트폰에서 그 왜 자가격리 앱을 깔고 하루에 2번씩 온도 체크하고 그 다음에 뭐 몸 상태를 보고해야 되거든요. 그걸 안 하고 자고 있으면요, 삐릭삐릭삐릭 막 알람이 옵니다. 알람. <laughs> 그 알람도 무시하면 직접 직원이 전화까지 하고요. 그래서 무의미하게 보냈던 그 2번의 자가격리를 생각하고서 이번에도 그럴 수 없다. 이번 자가격리 기간 동안엔 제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. 주제를 정했어요. 그 주제를 정해서 하루에 한 번씩 제가 유튜브 온라인 수업을 할 예정입니다. 처음엔 이걸 돈을 좀 받을까 생각을 했는데, 아유, 뭐 어차피 올해 수입 없어요. 수입 없는 거 그냥 아예 무료로 하겠어요. 어차피 여러분도 수입 없잖아요. 그러니까 저도 이번 강연은 그냥 싹 무료로 할 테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만을 제가 바랄 뿐입니다. 주제는 내가 죽기 전 꼭 해야 될 말 몇몇 가지입니다. 내가 죽기 전에 해야 될 말. 제가 브랜드가 토킹 아닙니까? 토킹. 말로 세상의 중심이 되라. 토킹. 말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새삼 깨닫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마지막으로 죽기 전에 꼭 후회하지 않고 해야 되는 말들, 그거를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요. 하루에 한 가지씩 주제를 가지고 14번 동안, 14일 동안 제가 왜 이런 생각을 했냐면, 우리 나이 때의 사람들이 겪었던 가장 큰 고통은 6.25가 아닙니다. 임진왜란이 아닙니다. 바로 IMF겠죠. 이 IMF 이후로 가장 큰 고난을 겪고 있는 우리들. 그러다 보니까 모든 게 단절되면서 내가 이러다 죽는 거 아니야? 죽음을 아마 생각하셨을 수도 있어요. 그러다 보면 사람들은 꼭 후회라는 걸 하죠. 우리나라에 그 타임슬립에 대한 드라마나 영화가 많이 나오고 있죠. 과거로 돌아간다든가 과거에서 미래로 온다든가. 이 현재에 불만족스러울 때 그런 영화들이 많이 등장을 하는데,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아유 그때 내가 그 주식을 살걸, 아유 그때 내가 비트코인을 사놓을걸, 아유 그때 내가 거기 땅을 살걸, 뭐 이런 생각들 많이 하실 거 아니에요. 그런데 그런 물질적인 것보다 더 중요한 게 관계입니다. 관계. 그래서 이 말로 관계를 이을 수도 있고 끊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다 보니까, 아, 죽기 전에 꼭 해야 될 말이 무엇인가, 거기에 제가 필이 꽂히게 됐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저와 함께 수업을 하시면서 한번 스스로 생각해 보세요. 딱 떠오르는 거는 내가 누군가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해야 될 때는 꼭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미안하다는 말을 해야 될 때는 꼭 미안하다는 말을 해야 됩니다. 그 외에도 여러 가지 떠오르는 말들이 있으실 거예요. 혹시 여러분이 생각 못 하셨다면 집단 지성의 힘으로 우리가 함께 그 해야 될 대사들을 끄집어내서 강의 듣는 여러분이 함께 공유하는 겁니다. 더 이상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도록 그래야 되겠죠. 오늘 아침에 불현듯 머리가 복잡해서 얘기 산책을 나왔는데 한 바퀴 슉 공원을 돌고 또 여러분과 이렇게 대화를 하다 보니까, 그리고 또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르다 보니까 머리가 굉장히 상쾌해지는 느낌입니다. 그 다음에 이 차, 세차 좀 하러 세차장에 가야 되겠어요. <laughs> 이 영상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우연하게 본 거 아닙니다. 우연은 필연이 몰래 여러분에게 주고 가는 선물입니다. 선물. 그러니까 뭐 나가서 산책도 좀 하시고 세차도 좀 하시고 목욕도 하시고 이발도 하시고. 전 미국에서 이발을 못하니까 뭐 지저분한데 어쨌든 이렇게 깨끗하게 몸을 닦고 마음을 닦고 저와 함께 만나는 날을 기약해 주세요. 언제부터 시작이냐고요? 월요일부터입니다. 15일. 15일부터 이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죽기 전에 꼭 해야 되는 말 땡땡까지 함께 만들어 가도록 해요. 감사합니다.